عديت؟
사하라 사이를 건너고 있다니. 아프리카에서 만난 한국차. 근데 이게 휴게소인 건가 그러면? 커피숍인데? 왜 이렇게 빨리 안 오냐고 뭐라 했는데 간식 사줬어요. Abu Simbel 가는 길에는 신호가 하나도 없다. 너무 신기해. 좀 잘 시킨 것 같아. 여기도 색다른 풍경. 강도 있고. 이 새소리랑 너무 좋다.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색이 남아있어. 나 이거 해석 진짜 하고 싶다. 색감이 완전 살아있어. 이 불닭이랑 떡볶이가 요볶이? 아프리카에 있다니. 빵이랑 젤리랑 주스. 원래 룩소르가 통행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방금 차 밑으로 숨었지 뭐예요. <laughs> 너무 웃기고 무서운 경험.
택시 밑에서. 아니, 이게 담배를 피면서 가면 좀 의심을 피할 수 있다 그래서 계속 경찰 있을 때마다 담배를 피시는데 냄새가 너무 고약해요. 오늘 3시간만 잘 거라 가지고 그냥 싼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예약을 했는데 공용 욕실 싫어가지고 안에 욕실 있는 룸으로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한테 다 배정해주고 이렇게 공용 욕실 쓰는 방으로 배정을 해주셨어요. 말이 되나 이게? 룩소르 숙소 미친 거 아니냐고. 와. 이불이 뭔가 되게 덮기 싫게 생겼는데 그래도 따뜻하긴 하네. 3시간 자고 일어났어요. 아니, 닭이 진짜 엄청 울어가지고 미쳐버리겠네. 비 오는 것 같아. 아, 비가 떨어져요. 열기구 타야 되는데. 아니, 한 달 내내 비 안 온다더니 저 창문에 비 뭐야. 아, 이제 하나둘씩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차가 생겼고요. 나도 빨리 가고 싶고요. 해가 없어. 아, 결국 6시 45분에 이걸 하다니. 또 이렇게 보니까 예쁘긴 예뻐. 바이바이.
Sugar cane, sugar, sugar, mini sugar. Look, Hatshepsut closer.
이제 비행이 끝나가고 있어요. 와, 근데 숙소 가는 길 조금 무서워.
Just telling you some of the differences.
To the balloons.
Here not have internet here.
와, 짱 비싼 왕가의계곡 들어가요. 와, 근데 좀 멋있다. 와, 투탕카멘 무덤 들어가 봅니다. 어떻게 이 세 개 다 남아있을까? 우와, 너무 신기해. 우와, 이 색이 근데 뭘로 칠했을까? 왜 이렇게 길고 막 웅장한데? 엄청 커요. 비가 오는 아주 희귀한 이집트다. 람세스 3세 가보자고. 진짜 남아있는지 신기할 따름이다. 너무 신기한 그림인데? 여기 입구가 좀 어둡다? 느낌이 다르네? 색다르네? 이거 광각으로 이렇게 찍으니까 멋들어지는데? 와, 진짜 크다. 메렌프타. 관이 진짜 엄청 크다. <laughs> 핫셉수트. 또 근데 다른 느낌이다. 와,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도 진짜 멋있어. 네, 해가 조금 뜨기 시작했어요. 하늘이 파래졌어요. 오늘 기사님 너무너무 좋아요. 최고. 오늘 서안 투어의 마지막이 아니구나. 여기는 하부신전. 세크메트, 세크메트.
우와, 너무 좋다. 진짜 깊게 새겨놨어. 이게 람세스 3세. 그러면 이것도 다 람세스 3세, 람세스 3세, 람세스 3세, 람세스 3세, 람세스 3세, 람세스 3세, 람세스 3세. 아, 진짜 나는 신전 너무 예쁘다, 여기. 우와. 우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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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아니, 나 진짜 이렇게까지 깊게 파인 거 처음 봐. 와, 영화 아니냐고요. 우와. 아, 선물로 갑자기 주셨어요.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오늘 옷이랑 완전 찰떡쿵. 룩소르의 시내. 드링키스. 룩소르의 모습. 여기 치킨 맛집이라 그래서 왔어요. 와, 하늘 예뻐졌어. 이때 열기구 타면 예쁘겠다. 오, 좀 예쁜데? 말과 오토바이와 자동차가 혼재하는 이 도로.
وسجارة حيطة ونضارة بنت الجار.
와, 여기 색감 너무 예쁘다. 노랑노랑해. 노을 어디 갔어? ATM기 고장 이슈로 이제서야 티켓 발권 완료. 와, 여기 그나마 좀 핑크 하늘. 화장실에 가려고 기차역에 왔어요. 이거 룩소르 물이 안 나와요. 환영합니다. 아!
Same house.
Yes. Make it. Yes. Look, look.
고대 이집트 아닌가요? 여기는 룩소르 신전. 야경이 예쁘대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예뻐. 우와. 진짜 진짜 소름 끼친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엄청나. <laughs> 이게 룩소르라고 써있는 거래요.
U N.
세크메트 수집가.
ما زباين تروح عند سوري ما حتلاقي فلوس.
세크메트 찾는 중. 뭔가 칼릴리보다 가격이 조금 더 싼 느낌이야. 아, 갑자기 선물로 이것도 주셨다. 아, 날씨 맑아져갖고 이거 다 보여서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나일강이에요. 나 되게 피곤한데 좀 잘 나온다. 나일강. 말이 생각보다 진짜 되게 빠르다. 처음에 300파운드 불렀는데 지금 50파운드로 깎았지 뭐예요? 말이랑 찍고 싶어. 지금 새벽 4시인데 닭이 미친 듯이 울고 있어요. 방음이 하나도 안 되는 이상한 숙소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이거 씻으라고 물 하나 주셨어요. 이거 안 나와. 미친 거 아니냐고. 근데 여기 룩소르 전체가 다 안 나온대요.
밥말리에서 유일하게 좋은 직원이 바알리가.
Welcome, sir. Anytime, okay?
진짜 마지막까지 스펙타클하다.
所以你东西多，我们同事，我有个同事，我就
대추야자.
说我要去年底给我
버스가 왜 멈춰있는지 모르겠지만
就是说我要去哪里
이게 진짜 엄청 맛있어요.
3天，
완전 취향 저격.
120，花40几块钱。
또다시 사막에 들어왔다. 여긴 사막인데 너무 더워서 처음으로 에어컨을 켰어요.